네이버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일 설립된 코스피 상장기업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터넷 기술 기업입니다. 네이버라는 국내 최대 포털 서비스를 기반으로 광고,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서비스 개발에 주력하며 서치 플랫폼으로 검색 및 광고, 커머스로 네이버 쇼핑, 스마트스토어 등과 핀테크로 네이버페이, 콘텐츠로 웹툰, 웹소설 등과 클라우드 다섯 개 사업 부문에서 고른 성장을 보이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코스피 상장일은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팔일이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기준 시가총액은 삼십오조 삼천칠백삼억 원으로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 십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 주식수는 일억 오천육백팔십오만 이천육백삼십팔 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조 칠천삼백칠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구천칠백구십삼억 원, 당기순이익은 일조 구천삼백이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본사 주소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일로 구십오이고 종업원 수는 사천오백팔십삼 명입니다. 감사인은 삼정회계법인이고 주거래 은행은 신한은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기준 주가는 이십이만 육천 원으로 전일 대비 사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십구만 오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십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피이알은 십칠 점 이구 배이며 업종 피이알은 이십팔 점 오이 배로 업종 피이알보다 낮아 수익률이 좋습니다. 피비알은 일 점 이이 배이고 현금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최대 주주는 국민연금공단으로 지분율은 구 점 이사 퍼센트이며 블랙록이 지분 이 점 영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는 최수연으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삼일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서울대학교 지구환경시스템공학부를 졸업하고 법무법인 율촌에서 변호사로 활동한 경력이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네이버 대표이사로 선임되었습니다. 등기이사는 세 명으로 보수총액은 삼십오 점 칠칠억이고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십일 점 구이억입니다. 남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칠 점 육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일 점 사일억이고 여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칠 점 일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일 점 사일억입니다.